MBTI가 궁금해. 이십이 화 현실을 즐겨 SP. 본 영상은 티제월드의 주관적인 분석입니다. 재미로 봐주세요.
현실을 즐기는 SP 유형. S. 오감을 통한 사실을 인식, 현재의 초점, 구체적인 경험 선호. P. 융통성, 적응력, 자율성, 개방성, 변화에 강함. SP. 자유로움, 자발적, 현재의 몰입, 행동과 실천, 절충과 적응. SP 유형의 공통점은 에스이 기능을 메인 선호 기능으로 사용한다는 점. 주기능 에스이, 엣팁, 에프피, 부기능 에스이, 잇팁, 잇프피. SP 유형은 외부의 것을 오감으로 인식하고 체험하며 실질적인 데이터를 쌓는 것을 선호함. 눈앞의 현실에 집중하며 현실의 삶 자체를 즐기려고 하는 성향.
점심 뭐 먹지? 나중에 하지 뭐.
과거나 미래보다 현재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것이다. SP 유형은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겉에서 보기에 단순하고 행복지수가 높아 보일 수 있음. 현재에 대한 변화 대처와 적응이 뛰어나기 때문에 엔이와 다른 방향으로 매우 개방적이라고 할 수 있다. 떡볶이를 먹으려다가 갑자기 김치 부침개로 메뉴를 변경하기도 하고,
비가 오네. 밥 먹어야지.
노래방을 가는 길에 새로 생긴 사격장에 가기도 한다.
아, 여기 새로 생겼네. 가보자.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자유를 선호한다는 거지. 같은 에스이 기능을 공유하더라도 약간의 차이가 있다. E와 I의 차이로 나눠보자면 주기능 에스이, 에팁과 에프피가 외부에 더 빠르게 표출, 오감으로 인식 가능한 현재에 더 호기심이 많음.
저건 뭐지? 재밌겠다.
새로 생겼대. 이건 해야 돼.
부기능 에스이, 이팁과 이프피는 자신이 체험할 것을 내면에서 선택하여 참여함. P와 F의 차이로 나눠보자면 한 단 기능 T인 에팁과 이팁은 객관적인 이유를 근거로 현재를 체험하는 것을 선호하고,
이건 해야지. 시대에 뒤떨어질 순 없지. 하고 싶을 때 하는 게 맞음.
한 단 기능 F인 에프피와 이프피는 나의 가치와 정서를 충족시킬 수 있는 현재를 체험하는 것을 선호함.
이건 해야지. 재밌잖아.
재밌겠다. 나도 해볼래.
자유를 선호하는 P에서 N과 S의 차이로 나눠보자면 엔피는 생각이 제한되지 않는 자유를 선호한다는 것이고 에스피는 행동이 제한되지 않는 자유를 선호한다는 것이다. 현재의 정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현재에 대한 적응력과 수용력이 뛰어남. 가장 자유로운 유형이라고 할 수 있음. 행동에 있어서 제한되거나 통제되는 것을 가장 싫어하는 유형이기도 함. 자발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자유가 제한된다면 매우 저항적일 수 있음. 내일을 위해 오늘 하고 싶은 것을 참는 것보다 오늘 눈앞의 현실에 집중하는 것을 선호한다는 거지.
하고 싶을 때 하는 게 더 집중이 잘 되지.
내일의 나한테 맡긴다.
거기에 유의기능 엔아이를 공유하는 이팁과 이프피는 미래에 더 긍정적인 관점을 보일 수 있음.
나중에 몰아서 하는 게 편함. 어떻게든 되겠지 뭐.
눈앞의 현재를 즐기는 것을 선호한다는 설명을 보고 누군가는 SP 유형을 무책임하게 충동적이라고 평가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에스티, 구체적인 사실에 대한 냉철한 분석, 객관적 근거를 중시, 책임감, 에스에프, 현재의 관계에 집중, 책임과 헌신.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것은 SP 유형의 선호도와 관계가 없다. 엣팁, 유의기능 에프이, 함께 즐거운 것을 추구, 잇프피, 대안기능 에프이, 불편한 분위기 빠르게 감지, 에프피, 비판기능 에프이, 불편한 분위기 싫어함, 잇팁, 열등기능 에프이, 필요하다고 생각함. SP 유형은 자신의 행동에 충동적일 수 있지만 타인에게 피해가 가는 것을 불편해할 수 있음. 귀찮아하는 것 같으면서도 막상 하면 열심히 하는 유형. 빠르게 해결하고 싶어하기에 일의 능률이 좋은 편이기도 하다. 현재의 새로운 것을 즐길 수 있기에 변화에 적응력이 강하고 결과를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현재의 조건을 충족한다면 빠르게 도전할 수 있기도 함. 행동의 자유가 있는 상황에서 다른 유형보다 위기에 가장 잘 대처하는 유형임. SP 유형의 빠른 적응력과 수용으로 인해 손재주가 좋은 사람이 많음. 에스이, 인식 기능을 외부로 사용하기 때문에 매우 행동력이 빠르다는 것이 장점이자 단점. 현실적인 것에 초점을 맞춰 자발적인 행동 양식을 보이는 것이 특징. 해야겠다고 마음먹은 것에 추진력이 빠르고 안 하겠다고 마음먹는다면 빠르게 그만둘 수도 있다는 것이다. 모험을 좋아하고 현재의 즐거움과 자극을 추구하기 때문에 재미없거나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는 것은 의미 없다고 생각할 수 있음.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이 볼 때는 놀면서 시간을 낭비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현재를 즐기는 사람은 입증되지 않은 불확실한 미래를 위해 지금 하기 싫은 것을 참아가며 무언가를 하는 것이 쓸데없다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지. 어떤 것을 선호하느냐에 따라 쓸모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다르다는 것이다. 행동할 수 있는 자유를 선호하는 SP 유형은 현실에 빠르게 반응할수록 더 자유로울 수 있기에 변화에 적응력이 빠르고 현실적이면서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보이며 여유로운 느낌을 줄 수 있음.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을 걱정하기보다 오늘을 즐기는 것이 중요함. 가장 현재를 잘 즐기며 살아가는 유형이라는 거지. 에스피는 규칙이나 암묵적인 룰보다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향해 대담하게 도전할 수 있다. 현재에 빠르게 적응하고 바로 행동할 수 있는 유형으로 강한 인상을 줄 수 있음. 현재에 초점을 맞춰 상상을 현실로 구현하는 것을 추구하기에 예술가형이라고도 불린다. 특히 이프피는 엔아이를 유의기능으로 사용하면서 에프아이를 주기능으로 쓰기 때문에 가장 예술가적인 면모를 보인다고 할 수 있다. N은 보이지 않는 가능성, 추상적, S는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현실. 엔피가 생각의 자유를 추구한다면 에스피는 행동의 자유를 추구한다는 것. SP 유형이 현실을 즐기는 이유는 오감으로 인식할 수 있는 현실을 체험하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이다. 엠비티아이는 선호 지표로 인성과 능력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이해력이 떨어지는 사람과 인성이 더러운 사람은 어느 유형이나 존재할 수 있답니다. 본인이 진상을 만났다고 해서 그 유형의 엠비티아이를 가진 모든 사람이 진상이 아닙니다. 성급한 일반화는 모두에게 피해를 줍니다. 재미로 봐주세요.